네, 2022학년도 6월 평가원 22번 문항을 좀 해설해 보도록 할게. 우리가 저번 시간에 2025학년도 수능 20번 문제를 풀었잖아. 거기서 우리가 어떤 걸 공부를 했냐면 합성함수를 어떻게 다룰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단 말이야. 합성함수라는 것 자체는 만약에 미적분 선택자라면 이 합성함수 미분법과 혹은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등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공부를 하지만 수원수2에서 합성함수가 등장을 한다면 단순하게 고등하에서 배웠던 합성함수 개념밖에 쓰일 수가 없다고. 근데 고등하에서 쓰이는 합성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뭐냐면 속함수 관찰이었고, 그 속함수를 뭘 해서 치환을 해서 겉함수로 관찰하자라는 느낌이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야. 그거를 충분히 우리가 적용시킬 수 있는 문제라서 이걸 좀 선별을 해봤고, 이거에 대한 문제풀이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문제를 끝까지 읽고 일단은 우리가 어떻게 설계를 할지 생각한 다음에 손이 나가도록 할게. 일단 3차 함수 fx라고 주어져 있다. 3차 함수? 그럼 저 친구를 딱 봤을 때 계수 미지수가 몇 개야? 4개지. 그럼 우리는 밑에 있는 조건을 통해서 4개의 식들을 이끌어내야겠다라고 생각을 일단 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 일단 가조건 바라보도록 할게. Fx는 0이라는 친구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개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fx는 0, 즉 3차 방정식이잖아. 그런데 3차 방정식은 최대 실근이 몇 개야? 3개야. 근데 몇 개가 돼야 된대? 2개가 돼야 된대. 아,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한 근을 알파라고 설정을 한다면 이 알파는 중근으로 갖고 알파랑 다른 베타를 근으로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 fx라는 친구를 작성을 하면 최고차항 계수 a라고 설정하고, 그 다음 x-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가질 것이고, 그 다음에 x-베타를 인수로 갖겠다. 이 정도까지는 작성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 다음 이 문제의 킥포인트가 나조건이죠. Fx-fx가 0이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개라고 주어진 거야. 근데 저거를 딱 바라봤을 때 fx의 x자리에 뭐가 들어갔냐면 x-fx라는 녀석이 들어가서 다음과 같이 합성함수로 구성된 방정식이 등장을 했다라는 거지. 그럼 저 녀석을 따지기 위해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거냐면, 내가 x-fx라는 이 속함수를 새로운 변수 t라고 치환을 해버린 거야. 그럼 뭐가 되는 거냐면 ft는 0이 되는 거지. 그럼 ft는 0이라는 친구 자체는 비교적 관찰하기 쉬운 방정식이잖아. 근데 이 녀석의 두 근이 뭐라고 내가 가조건에서 설정하고 들어간 거야? 알파고요. 그다음 다른 한 친구는 베타다라고 설정하고 들어간 거지.
근데 우리가 계산할 거는 t가 아니라 x이기 때문에 저 친구를 뭘로 바꿔서 x로 다시 바꿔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t 대신에 뭘 대입해 주시면 x-fx를 대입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등장할 것이고, 그 다음 t 대신에 똑같이 fx 등장 x-fx 대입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fx는 뭐? x-알파, fx는 뭐? x-베타라는 다음과 같은 방정식의 실근과 다를 바가 없다고. 그리고 엄밀히 따지면 이 친구가 뭘로 연결이 돼야 돼? 또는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다음과 같이 합성함수로 조금 짜증나게 조건이 주어졌지만 속함수의 치환을 통해서 관찰을 해보니까 저 녀석이 뭐? 이 3차 함수랑 기울기가 1이고 x절편이 알파인 직선의 위치관계, 이 3차 함수랑 그 다음 기울기가 1이고 x절편이 베타인 직선과의 위치관계를 통해서 충분히 해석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까지 가나 조건 분석을 했고요. 밑에 것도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 그럼 뭐라고 주어졌냐면 f1은 4라고 주어졌고요. 그 다음 f'1, 즉 1에서의 미분계수가 주어졌네. 얘가 주어졌다는 건 뭐냐면 fx의 어디에서의? x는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라고 주어진 거야? 아, 접선의 방정식이 뭐라고 주어진 거야? Y는 x 플러스 3이라고 주어진 거지. 그 다음 또 더불어서 f'0이 1보다 크다. 이거는 뭔가 이제 케이스 분류를 통해서 진행을 해나갔을 때 모순을 이끌어내는 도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이제 그래프 개형 그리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조건에서 다음과 같이 내가 설정을 했단 말이야. 그럼 그래프 개형이 총 몇 가지가 떠올려야 되냐면 네 가지가 떠올라야 돼요. 어떻게 네 가지가 떠올라야 되냐면 첫 번째, a가 뭐보다 클 때? 0보다 클 때, a가 뭐보다 작을 때? 0보다 작을 때로 일단 분류를 하겠지. 그럼 a가 뭐보다 크다면? 0보다 크다면 크게 두 가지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어떻게 두 가지가 되는 거냐면 알파가 베타보다 작고 베타가 클 때, 그 다음 베타가 작고 알파가 클 때, 다음 같은 상황으로 그려주면 되겠죠. 그럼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알파에서 접하고요, 베타에서 1차함수처럼 지나가요. 베타에서 1차함수처럼 지나가고요, 알파에서 접해요. 다음과 같이 두 가지 개형 그려주면 되겠지. 그 다음 두 번째, a가 0보다 작을 때 따져야겠지. 그럼 a가 0보다 작을 때도 알파가 작고 베타가 클 때, 그 다음 베타가 뭐하고? 작고 알파가 클 때로 일단은 분류를 한 다음에 그래프 개형 그려주시면 최고차항에서 음수니까 이렇게 시작해야겠죠.
그 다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렇게 시작해야겠죠. 그래서 총 몇 가지 케이스가 벌어지는 거야? 네 가지 케이스가 벌어지는 거야. 근데 우리가 나 조건에서 이제 분석했던 거 해석하고 들어갑시다. 지금 이 녀석의 실근의 개수가 몇 개가 돼야 돼? 세 개가 돼야 돼. 그러면 우리는 fx랑 기울기가 1이고 x절편들이 각각 알파, 베타인 직선들과의 교점의 개수 관찰하면 되겠죠. 그러면 알파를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을 딱 그리고 베타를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을 딱 그렸을 때 이 알파를 지나는 직선과의 교점은 몇 개가 생겨버려요? 세 개가 생겨버리고 베타를 지나면 최소 한 개는 보장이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실근의 개수가 몇 개가 되는 거냐면 네 개가 되는 거지. 우리는 세 개여야 돼. 네 개 안 되잖아요. 모순. 그다음 이 상황도 마찬가지로 알파 지나는 친구 그려주면 몇 개 등장? 세 개 등장. 베타도 최소 한 개 확보. 그럼 몇 개 돼? 네 개 돼. 그럼 그 그래프 개형도 안 될 거니까 모순. 그렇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거 안 된다. 모순. 괜찮나요? 그럼 2번 들어가도록 할게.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거야. 여기서 내가 베타인 것부터 그려볼게. 베타 무조건 몇 개야? 한 개죠? 그 다음 알파인 거 딱 그렸을 때 여기서 두 개가 확보돼야 되니까 여기 이 산봉우리에서 뭐 하셔야 돼? 접하셔야 돼. 그럼 이 그림 자체는 x-알파랑 두 점에서 만나, x-베타랑 한 점에서 만나. 총 이 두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3개야. 그래서 나 조건 만족시키는 그림이겠다. 그 다음 얘도 그려볼게. 베타에서 몇 개? 한 개. 그 다음 알파에서 이쪽 봉우리에다가 이렇게 접하게 된다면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총 몇 개? 세 개가 만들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 2번 그림 자체가 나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는 이제 fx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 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 친구다. 그 다음에 f'0이 뭐보다 크다? 1보다 크다라는 걸 일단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 그래프 개형 잘 봐볼게. 지금 이 베타보다 작은 친구 딱 관찰해볼게. 지금 내가 얘를 왜 관찰했냐면 이거 자체가 함수값이 뭐인 지점이야? 양수인 지점이지. 근데 이 지점 내에서 내가 접선의 기울기를 그려봤을 때 이 접선의 기울기는 항상 뭐가 되는 거지? 음수가 되는 거지. 근데 문제 조건에서 함수값이 양수인 지점이 1이라고 주어졌잖아. 근데 거기서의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가 1이라고 양수로 주어졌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그림 자체는 뭐가 돼버리는 거야? 모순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그림도 안 된다라고 판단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제 이 첫 번째 그림을 가지고 이제 정답 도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크게 그린 다음에 도출해보도록 할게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 알파, 그 다음에 여기 베타. 알파에서 접해. 베타는 그냥 지나가. 여기서의 기울기가 1인 접선, 그 다음 여기서 기울기가 1인 직선 딱 그렸을 때 다음과 같은 그림이 만들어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가 돼야 되냐면 y는 x 플러스 3이 돼야 된다고. 그 다음 이 점 자체가 f1의 함수값이 4다. 즉 1,4가 돼야 되는 거고, 이 친구의 x절편 자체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알파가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것까지 checking할 수 있겠죠. 근데 시험장이라면 이걸로 정답 내고 들어가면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안 쓴 조건 하나가 있는데 f'0이 1보다 크다, 이거 안 썼잖아. 근데 이 그림 자체는 여기에 접선의 기울기가 1이잖아. 그러면 여기 x좌표가 1이기 때문에 0인 지점이 이쪽에 존재한다면 1보다 큰 접선의 기울기를 충분히 그려낼 수 있지. 이 그림이 맞는 것 같아. 근데 저게 안 되는 그림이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보면 좋지 않을 것 같니? 그 녀석을 한번 고민해보면 어떤 녀석이 등장할 수 있는 거냐면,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친구를 내가 싹 그렸어. 근데 이 지점 내에서 지금 뭡니까? 미분 가능하죠? 그럼 우리는 뭘 이용해서? 뭘 떠올려서? 평균값 정리의 기하적인 성질을 떠올려서 이 평균 변화율과 동일한 순간 변화율이 그 구간 내에서 존재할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여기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여기, 지금 여기가 1,4가 되면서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근데 여기가 1,4가 돼버리면 0이라는 지점 자체가 여기서 만들어질 거잖아. 근데 이 친구 자체는 접선의 기울기가 뭐보다 항상 작아요. 1보다 항상 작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은 안 된다라는 거를 주기 위해서, 이건 안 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f'0이 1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일단 고려하지 않고 들어갈게. 그럼 이제 이걸로 정답 처리할 겁니다. 근데 정답 처리도 굉장히 다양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세 가지 보여줄게. 첫 번째는 뭐냐면 단순하게 생기산 하는 거예요. 선생님, 3차 함수랑 x축과의 교점이 주어졌네요. 그럼 최고차항계수 a라고 놓을게요. 그 다음 x 플러스 3에서 접하니까 제곱을 인수로 갖겠네요. 그 다음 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도 갖겠네요. 그럼 미지수가 두 개네요. 그러면 f1이 4다라는 거 이용해서 a 베타에 대한 식 하나 이끌어내고, 그 다음 f'1이 1이다라는 거 이용해서 a 베타에 대한 식 하나 더 이끌어내면 되겠지. 그러면 이거는 단순 계산이니까 생략할게. 그럼 a는 뭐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16분의 1이 될 거고 베타는 5가 되겠다. 그럼 결론적으로 fx 결정을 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단순하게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뒤에 있는 것들을 공부하는 게 더 좋겠고, 만약에 시험장에서 떠오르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 쌤 계산도 충분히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까지 언급하도록 할게요. 다음 두 번째는 뭘 생각하는 거냐면 빼기 함수를 또 생각하는 거지. 근데 이 빼기 함수 개념 자체는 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냐면, 어떤 3차 함수라는 친구랑 어떤 직선이 다음과 같이 여기서는 그냥 지나가고 여기서는 접한다고 생각해 볼게. 그 다음 여기를 내가 알파라고 놓고 여기를 베타라고 놓는다면 fx에다가 저 직선의 방정식을 뭐 해버리면? 빼버리면 이 그림 자체가 어떻게 바뀌게 될 거냐면 알파에서는 이렇게 지나가고 베타에서는 이렇게 접하도록 그림이 수정이 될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어떻게 작성할 수 있냐면 알파에서 제곱을 인수로 갖고요. 베타에서 1차식을 인수로 갖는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럼 이 개념 자체를 여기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도록 할게. 그럼 어떻게 될 거냐면 fx를 에다가 지금 이 직선의 방정식 x 플러스 3을 빼버릴 거야. 됐나요? 그럼 얘를 빼버리면 최고차항 계수는 a라고 놓고 어디서 접할 거야? 마이너스 3에서 1차함수처럼 지나가고 여기서 2차함수처럼 접하기 때문에 x 플러스 3의 제곱과 x 마이너스 2를 인수로 갖겠다라고 충분히 쓸 수 있을 거라고요. 죄송합니다. x 마이너스 3을 인수로 갖고 x 마이너스 1의 제곱을 인수로 갖겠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라고. 그럼 a 값 결정은 어떻게 해주면 돼? f1이 뭐다라는 거 이용해서 4다라는 거 이용해서 a 값은 마이너스 16이다라고 이끌어내 주시면 될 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센 계산이고요. 이것도 아무래도 빼기 함수를 이용해서 조금 계산을 줄여 나갈 수 있는 방식이었고, 한 가지만 더 설명을 하자면 이건 부연 설명은 크게 하지 않도록 할게. 어떤 개념인 거냐면 3차 방정식과 교육과정 외긴 하지만 3차 방정식과 뭐를 연관시키는 개념이냐면 3차 함수의 이제 변곡점과 연관시키는 개념인 거지. 이게 뭔 말이냐면요. 잘 봐. Fx는 0이다라는 방정식과 어떤 방정식을 생각을 해볼 거냐면 fx는 x 플러스 3이라는 두 방정식을 생각을 해볼 거야. 그랬을 때 이 fx는 0의 근은 뭐예요? 알파를 중근으로 갖고 베타를 한 실근으로 갖죠. 그 다음 fx는 x 플러스 3이라는 녀석은 알파를 근으로 그냥 갖고 그 다음 1이라는 친구를 중근으로 갖지. 근데 알파 구해냈기 때문에 알파를 그냥 마3으로 바꿔 들어갈게. 그럼 마3을 중근으로 갖고 얘를 마3 그냥 근으로 갖는다고. 여기까지 되겠나? 근데 얘를 딱 바라봤을 때 이 녀석의 x세제곱의 계수랑 이 녀석의 x제곱의 계수는 동일할 수밖에 없다고. 이 친구를 이항을 해봤자 x세제곱과 x제곱의 계수에 영향을 절대 줄 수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3차 방정식의 세근의 합과 이 3차 방정식의 세근의 합이 뭐 할 수밖에 없다? 동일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근데 이 느낌 자체가 뭐랑 연결이 되는 거냐면 변곡점의 x좌표의 3배랑 연결이 된다라고 기하적으로 긴 의미 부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타가 뭐가 되겠다? 마이너스 6 베타가 뭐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베타가 동일하게 5가 나오겠다라는 거를 바로 계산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가지 보여줬다. 셈계산, 빼기 함수, 3차 방정식과 변곡점 이용한 풀이 보여줬고요. 최종적인 정답 내도록 할게. 그럼 fx는 어떻게 될 거냐면 그냥 얘 가지고 갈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16분의 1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 뭘 인수로 가죠? x 플러스 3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그 다음 베타가 5기 때문에 x 마이너스 5가 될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f0 결정해 주시면 여기 16분의 1 남고요. 여기 9 곱하기 마이너스 5니까 위에 45 남을 겁니다. 얘는 약분 안 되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분자와 분모 서로소가 되는 녀석을 더해라 라고 나왔기 때문에 최종적인 정답은 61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22학년도 6월 22번 문제 해설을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얘기한다면 이 조건의 키포인트는 나조건 합성함수의 속함수를 어떻게 관찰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였고, 이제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부분과 같이 한번 보면서 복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